하나도 똑같은 게 없어서 이제 여기가 기암 괴석들이 있다, 우주에 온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관광객들이 끊이지 않게 찾는 곳입니다. 아, 아름다운. 오늘도 바람까지 불어주네요. 바람이 불다가 내일도 이렇게 불면 이 바람은 열기구 못타는 바람이에요. 그러니까 그, 그러니까 제가 우리 로컬, 야 내일 괜찮을까 했더니 로컬이 하는 말이 인샬라. 신의 뜻이 진짜로. 이거는 오늘 아침까지 괜찮은데 갑자기 갔는데 바람 불어서 못하면 그냥 끝이에요. 그러면 다 돈 돌려드리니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그러니까 여기는 삼 대가 덕을 쌓아야 하는 게 열기구예요. 진짜로. 제가 엠씨몽 엄마 실제 엠씨몽 엄마가 세 번 왔어요. 세 번. 세 번 다 못하고 왔어요. 진짜 웃기게 이상하게 그래요. 그런 팀이 있어요. 어떤 인솔자는 예전에는 우리가 가이드 인솔자 같이 두 명이 행사를 했거든요. 그 가이드들마다 그 인솔자가 오면 싫어해요. 왜냐면 그 인솔자가 온 날만 열기구가 안 떠요. 바람이 불어가지고. 오죽하면 저희가 그런 머피의 법칙처럼 그 인솔자가 오늘 떴다. 그러니까 날씨가 안 좋아서 안 뜨잖아. 그럼 우리가 그 말해요. 혹시 개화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그 정도로 그런 운이 있어요. 근데 저는 운이 좋은 편인데 저 왼쪽 제 젤베개고 예, 그랜드 캐년 같죠? 그러니까 여기 보신 분들은 여기 보신 분들은 어, 여기 그랜드 캐년 같다. 근데 그랜드 캐년 먼저 보신 분들은 그랜드 캐년 더 낫다고 하는데 저는 여기 보고 와서 그런지 몰라도 또 여기가 더 아기자기 이쁘더라고요. 장단점이 있죠. 네. 저게 노을 때는 붉은색으로, 저건 이제 붉은 사암이에요. 저건 완전 그랜드 캐년 같죠? 점점 계속 깎이고 있어요. 원래는 요 앞까지 있었던 게 깎이다 깎이다 뒤로 물러난 거예요. 밑에 건 남아있는 거고. 어? 지금 발룬 페스티벌 하는 곳이 왼쪽에, 예, 왼쪽에 발룬 페스티벌, 페스티벌 때문에 무대 설치해 놓은 거래요. 보시면 저런 바위산 같은 경우는 구멍이 뚫려 있잖아요. 지금은 못 살아. 위험해서 여기서 못 살게 해요. 예전엔 다 저기에 사람들이 살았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집을 짓느니 차를 파서 들어가 살아가지고 저 안에 예전에는 사람들이 다 살았던 곳이에요. 자, 왼쪽 이제 보이기 시작하네. 여기서부터 이제 멋있죠? 아, 이런 소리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시나 보다. 그 스머프 말 같지 않아요?
네, 네, 맞아요.
너무하고만 나 이거 어머, 이 팀 진짜 왜 이럴까?
알라 할라.
한라, 한라.
여기서 알라 할라가 그거예요. 엄마, 아야, 문제 생길 때 알라 할라. 저기도 왼쪽에 보세요. 저 여기 백 번도 더 제가 이러고 있어야 됩니까? 여러분 저 얼마나 이뻐요. 특이하고 이쁘잖아요. 어디 보셨어요? 에? 사진으로 이 블로그 너무 검색하셨죠? 나 안 보고 와야 된다. 블로그 너무 검색하셨죠? 네. 다 보고 하셔서 그래요. 위에 검정색은 화산재 날린 것 때문에 저기 더 단단하고 덜 깎이는 거고요. 밑에 사암은 더 깎이기 때문에 위에 꼭 모자 씌워놓은 것처럼. 그래서 이제 스머프 집을 이걸 보고 연상을 받아서 만들지 않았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. 여기 지금 이 지역은요, 괴레메 우리 그 배낭객들이 오면 다 숙소 잡는 곳. 그러니까 저녁에 이제 젊은이들이 자유여행 오면 여기 다 나와가지고 저녁에 술 먹고 고기 먹고 막 클럽 가고 이런 곳이에요. 딱 그렇게 생겼죠. 여기 사이사이 호텔들이에요. 테라스 있고 그리고 레스토랑 있고 이런 데도 여기 한식당 하나 있어요. 가다가 오른쪽에 보이실 거예요. 코로나 때 문 닫을 줄 알았더니 안 닫았더라고요. 제, 제가 그 아이, 제가 안 그래도 이번에 이태리 가서 아이디어 하나 주고 왔거든요. 오징어 게임으로 가게 이름 지어라. 그리고 직원들이 그 옷을 입고.